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당면찌개입니다. 일단 그 야트막한 냄비에 동태전, 동그랑땡, 떡국떡 이렇게 이제 담아봅니다. 저는 그 동태전이나 동그랑땡이 아니어도 다른 전을 활용을 해도 네, 상관이 없고요. 네, 그리고 당면은 1시간 정도 이렇게 물에 불려놨던 거예요. 네, 그리고 간은 새우젓으로, 이렇게 새우젓으로 해야 네, 그 개운하고 담백하면서 깔끔한 뒷맛이 나게 되죠. 네, 그리고 이제 칼칼하게 얼큰하게 먹어야 되니까 고춧가루 좀 넣고요. 다진 마늘 넣고 대파 넣어주고, 그리고 이제 생수를 조금 잠길 정도로, 네, 잠길 정도로 이렇게 부어주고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요. 여기서 센 불, 처음에는 센 불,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보글보글 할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중불, 네, 그러면 되겠습니다. 라면 끓이는 것보다도 더 쉬워요. 네, 요 당면 건져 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고요. 동그랑땡, 동태전 모두 정말 맛이 있습니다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고요. 네, 맛진 시간 되세요.